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별 모양 등을 함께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정사각형 큰 종이와 가위, 종이 밀대가 있으면 되겠습니다. 별 모양 등을 만들어서 이렇게 향초를 켜두면 학급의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. 집에서도 이렇게 가끔 켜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겉에 나오고자 하는 색깔이 이렇게 오게 해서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저는 보라 색깔이 바깥으로 나오게 할 거예요. 그래서 보라색이 보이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사각형 주머니가 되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그죠? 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접어주기 바랍니다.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있는데요. 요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. 이렇게 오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다 펴주세요. 펴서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이제 지그재그로 접어갈 거예요. 이 긴 부분 있잖아요. 긴 부분이 겉에 오게 짧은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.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.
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아래로 내려주세요. 다 돌아가면서 다 됐죠? 그럼 이걸 펴주세요. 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삼각형 이렇게 접힌 모양 있죠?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됩니다. 다 모두 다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. 다 집어넣었죠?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요거를 이렇게 바깥으로 자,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펴서 높이 세우고 싶으면 살짝만 아래를 펴주시고요. 더 넓게 하고 싶으시면 더 많이 이게 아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누른 다음에 콩기름과 붓을 준비하셔서요. 콩기름을 붓으로 모두 꼼꼼하게 안과 바깥을 발라주세요. 한 번 바르는 것보다 두 번, 세 번 바르면 훨씬 더 튼튼하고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들면 이런 빛깔이 나와요. 습식수채하고 나서 만든 것인데 이건 아직 콩기름을 바르지 않았거든요. 바르면 굉장히 두껍고 튼튼한 별 모양 등이 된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